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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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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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내 삶의 빛이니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나는 큐티하는 어린이. 쇼미더큐티.
안녕하세요. 네, 강옥비 목사입니다. 어, 벌써 이월달이 많이 지났어요. 날씨도 많이 따뜻해졌죠? 아, 방학도 끝나가지만 우리 방학 끝날 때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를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집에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 어, 성경책 한번 직접 찾아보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성경책을 찾을 줄 알아야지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기가 쉽겠죠. 자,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아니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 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아멘. 오늘 말씀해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칠십 명을 따로 불러서 이 칠십 명을 각 마을과 각 지역으로 두 명씩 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칠십 명을 두 명씩 보내면은 몇 팀 나와요? 칠십 나누기 이 하면은 그렇죠. 서른다섯 팀이 나오죠. 예, 서른다섯 팀을 이 지역과 마을로 보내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될지, 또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어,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볼 거예요. 어, 팔 절, 구 절을 먼저 보면은 팔 절, 구 절에서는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아, 팔 절 말씀 보시면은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그 가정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은 구 절 말씀에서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병이 고쳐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 나라가 그 집에 임하게 됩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그 가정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반대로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어요. 십 절 말씀 보시면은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인 사람이 있으면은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그 사람을 어떻게 하냐면은 십일 절 말씀 보면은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 버려놓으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나라 가까이 왔고, 복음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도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어요, 안 왔어요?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가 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데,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잘 전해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복음을 그 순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이 사람을 포기하고 그냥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그 사람을 교회로 데려오려고 노력하고 복음을 전해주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줘야 됩니다. 특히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 사람들을 교회로 데려오고 함께 예배드리게 되면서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친구들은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봐요.